방사선관리기술사 2013년도 4 3교시 1번 문제. 이 문제는 뭐 조사 문제라서 쉬운 문제죠. 무게가 0.1인 코발트를 이제 조사를 하는 거고, flux 나와 있고, 조사 시간 나와 있고, 방사선 나와 있고, 이제 전 그거랑 반감기 나와 있습니다. 그거를 세어보면은 보통 A가 시그마 flux N의 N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람다 T로 식이 되고, 지금 이게 1200 dpm이고 이거는 37에 37 반이죠. Flux가 8에 10승 센치 제곱 sec가 되고, N이 미지수인데 N은 0.1g이라 했고, 그 다음에 59g이 6.02에 23승계가 있죠. 그리고 이제 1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0.693에 5.27년. 근데 year은 365일이고 20일 동안 조사를 했습니다. 지금 그래서 이게 다 끝난 거고, 분석시변 코발트 무게 비율을 구하시오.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저기 그게 나오는 거잖아. 지금 0.1g을 했고 이 정도가 됐으니까 이거는 코발트 59가 코발트 60으로 가는 비율이지. 그렇지? 그러면 여기서 X가 되는 게 이게 지금 미지수가 하나도 없어. 지금 말이 안 되는데, 미지수가 뭘 구하는 거냐. 0.1하고 좀 관련이 있어 보이는데 어쨌든 이 0.1에는 그러니까 이게 0.1이 아니지. 0.1이 아니고 0.1 중 뭐 얼마가 됐으니까 여기를 이걸 x로 봐야지. 이걸 x로. 그래서 이게 0.1g 대 이 x가 얼마인가 이거를 알아보는 거야. X를 구해주면은 x가 9.22 마이너스 8승이란 말이야. 그러면 8승 g이겠지. 그러면 0.1g 중에 비율은 이렇게 여기 곱하기 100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9% 이렇게 이 정도 엄청 작은 비율입니다.